켠김에 왕까지. 연말에는 친구들과 파티 게임을 즐기자. 이천십삼 년 사월 발매 마리오 파티 나인. 미니게임으로 일곱 개의 스테이지를 정복하자.
말, 말도 안 돼. 마술로 한다고?
이게 어린이용이라서.
야, 초등학생들 얼마나 잘하는데.
걔네들은 컴퓨터를 달고 사는 애들이야. 이거 사 년 썼어?
아니야, 몇 번 갈았지.
근데 진짜 얘는 고장 잘 안 난다.
일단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푸른 하늘 트램폴린. 이렇게 구름 위에서 떠있는 풍선을 모으는 거고요. 시작해볼게요. 아, 오, 오, 저렇게. 아. 이번에는 날아라 킬러젯. 자, 이거는 이렇게 레이스하는 거는 잘 하지 못하는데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오, 요시. 자, 오, 저 기둥에 부딪히지 않고 잘 가야 되는데. 아우, 이거 피하는 거 되게 어렵더라고요. 오, 잘 간다. 우와. 오, 오, 꺾은 플라워 부딪힐 뻔했는데 다행히 잘 피해갔고. 와, 오, 와, 엄청 잘 가고 있는데요. 아, 아깝다. 이번에는 내각 탈북 도망쳐. 그래서 막다른 길이 아닌 앞으로 잘, 문을 잘 선택을 해서 가는 거거든요. 선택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첫 번째, 첫 번째 문 선택해 볼게요. 제발! 아, 문이 열려 있어요. 마리오는 다쳤네, 루이지랑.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장작 패기 일 등. 장작을 빠르게 때리는 건데 한번 해볼게요, 열심히. 일단, 자, 나무가 아닌 폭탄을 쏠 수도 있으니까 잘 봐야 돼요. 지금이다! 자, 이번에는 어, 링 쟁탈전 한번 해볼게요. 음. 와우, 역시 일단 핑크색 링 한번 했고, 어, 저쪽 앞으로 또 링, 링을 한 번 더. 어디 떨어질까요? 아, 여기 있다. 핑크색. 이번엔 노란색 링을. 어, 노란색. 아, 핑크색이 먼저 앞에 있으니까. 아, 이거 아니야. 노란색. 그렇지. 와, 노란색으로 다섯 마리 획득. 이번엔 어디로 갈까요? 링이 어디 있을까요, 과연? 여기 있다. 아, 조금. 좋았어. 노란색 링. 자, 이제 한 번 더. 아, 핑크색, 핑크색. 아, 이쪽, 이쪽 노란색. 아, 됐다, 노란색. 와, 마지막에 노란색 링을 겨우 잡아가지고 역전을 했어요. 멸치가 일 등. 이번엔 어, 연속 지구속 퍼즐. 한 조각이 모자란 퍼즐을 찾아서 다섯 개의 퍼즐을 완성시키는 거래요. 자, 어, 여기에 들어가는 퍼즐이 모양을 보면, 어, 여기 어떤 퍼즐이, 어, 버건플라워의 입, 이거. 이번엔, 어, 부쿠부쿠의 입인데 모양을 보면 어떤 게 맞을까요? 어, 헷갈려. 어, 이건가 보다. 와, 성공. 자, 이번엔 폭탄인데 모양을
네, 오늘은 두 분이 공동 우승을 하셨고 유재석 씨만 꼴찌를 하셨습니다. 예. 예, 아까 일 대결 점수도 같았고요. 예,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일 등의 소감을 듣는 것보다는 일단 꼴찌의 소감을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강호동 씨의 마지막에 그 말에 장조림.
장조림.
<laughs>
세차장 꾹꾹까 장조림 꾹꾹까 림 림보.
진짜로 제가 다음 주에 약속합니다. 우리 강호동 씨를 제가 이런 진짜 처참한 모습으로 진짜 아. 진짜 지금까지 그 강호동이를 음, 진짜 이렇게 찌땡 뭐 어? 시켜줬던 그런 모든 그런 응? 이렇게 국민.